고객님 발이 엄지발가락이 안쪽으로 휘어 있는 거 눈에 보이시나요? 그리고 나머지 발가락은 약간 이렇게 굽어 있어요. 이 발등 뼈가 높게 올라와 있는 아치가 높은 형태의 발을 갖고 계세요. 그런 경우에는 체중이 여기에 쏠리면서 발가락을 휘는 힘이 되는데요. 이 발가락을 휘는 힘 자체는 결국 발톱도 휘게 해요. 엄지 발톱도 엄지 발가락도 지금 휘고 있고요. 지금 여기 부분 자르고 길이 정리 먼저 시작을 할게요. 지금 평소 축구화 하신다고 그 축구화 자체가 많이 작았을까요?
네.
지금 혹시 이거 지금 많이 불편하실까요?
아니요.
괜찮으세요? 좀 사이즈가 애초에 좀 많이 작을까요?
한데 어차피 축구하는 근데 앞이 조금 해가지고.
음. 아, 앞이 쪼이는 형태. 근데 사실 고객님 발톱이 축구하시는 분 치고는 발톱은 말짱하세요. <laughs> 발톱 멍들고 막 여기저기 깨지고 하는 분들 많은데 고객님은 그렇게 <laughs> 아, 최근에 별로 하진 않으셨고요?
아, 최근에 별로 안 했어요. 그때 발톱만 빠지고 그럴 땐 축구 많이 할 때는 발톱이 빠져서 이렇게 난 줄 알았는데.
아, 발톱. 아, 엄지 발톱이요?
네네.
음.
멍 들었다가 가만히 냅두니까 저절로 빠지더라고요.
음. 아, 그때 색깔 자체가 많이 변한 게 보였을까요?
네, 그냥 까만색이었다가 빠지니까 흰색이 다시.
음, 지금 여기 부분 잠깐 확인해 볼게요. 처음에 추측하기로는 고객님 여기 발톱 양옆에다가 고리를 거는 장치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서 발톱 길이는 이 정도에서 저 길이 줄였고요. 발톱 밑에 이물질에 좀 많이 끼어 있는 편이세요. 아무래도 습하고 균으로 인해서 발톱 자체가 좀 바스라지다 보니까 이런 이물질이 많이 끼는데요. 이게 많이 오래 두면 석회처럼 딱딱해져서 오히려 발톱을 누르는 힘이 되기 때문에 사실 이 주기적으로 이물질 빼는 것만으로도 불편함이 훨씬 줄어들어요. 근데 축구 이젠 안 하신다고요?
네네.
<laughs> 지금 제가 이렇게 했을 때 불편한 느낌은 없으시죠?
네.
음, 소리가 조금 시끄러울 거예요. 자, 발톱 밑에 이물질 뺄게요.
네.
약간 불편하실 수 있어요. 괜찮으세요?
네.
그 양쪽에 고리를 거는 장치, 요 쓰리티오라는 요 장치로 들어갈 건데요. 요거로 지금 발톱을 들어 올릴 거예요. 근데 고객님의 발톱이 좀 습하다 보니까 좀 바스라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발톱 사이드 부분, 여기 부분 고리를 거는 부분에 발톱이 먹혀 들어가지 않도록 먼저 글루로 보강을 한 다음에 들어갈게요. 여기 지금 불편하진 않으세요?
네.
자, 고객님 제가 이렇게 당기는데요. 지금 불편한 느낌 있으신가요?
아니요.
괜찮으세요? 네. 고객님 지금 발톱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발톱 끝에 지금 자국 난 거 보이시죠?
네네.
꼬집고 있던 발톱이 길이가 길어서 지금 커팅하니까 자국이 남은 거예요. 여기도 발톱 밑에 공간이 뻥 하고 났어요. 여기 아마 불편한 느낌 하나도 없으실 거예요.
네네.
음. 먼저 장치 제거할게요. 여기 발톱 장치 이거 걸고 불편한 점은 없으셨어요?
네.
음. 발톱 깎을 땐요, 고객님 발톱이 요런, 요 정도 나와 있다 했을 때 여기를 들고, 사실 고객님 셀프로 하기 참 쉽진 않을 거예요. 요렇게 해서 들어가서 이렇게 네모로 일자로 쭈루룩 이렇게 일자로 쪽쪽쪽 들어가면 돼요. 끝에만 요게 뾰족한 것만 살짝 갈아서 정리하는 식으로 하시면은 이제 집에서는 네모나게 요 정도만 유지하셔도 돼요.
음,
또 여기랑 여기랑 방금 갈았던 데랑 여기랑 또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오면서 여기 앞에 다시 귀퉁이 하고 앞으로 다시 해서 한번 쓱싹쓱싹 하면은 끝이에요.
음.
고객님께서 직접 배우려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은데. <laughs>
어차피 나중에 깎아야 되니까. 제가
그렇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거 발톱이나 손톱 하얀 거 남는 거 못 참아요.
맞아요.
그쵸?
물잖아요.
바짝 깎게 되고 하얀 거 남는 게 당연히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얇게 하얗게 남기는 게 오히려 손톱, 발톱 건강에 좋아요.
그걸로 여기, 여기 갈아도 돼요?
응. 여기 표면을요?
네, 네.
어, 이거 제가 표면을 지금 갈은 이유는 고객님 아까 하고 계셨던 장치 그거 보호하는 젤이 남아있던 거를 지금 제거하느라고 갈은 거고, 평소 때는 웬만하면 이거로 갈지는 않아요.
아,
어, 이거는 고객님이 집에서 갈기 어려우시기도 하고, 이거를 고객님이 갈다가 표면이 울퉁불퉁해서 어느 부분은 너무 얇게 되면 오히려 발톱이 깨지거나 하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되도록 그냥 여기 길이 다듬는 정도로만 쓰시고요.
아. 아니, 그거, 그 파는 것도
<laughs> 이건 사지 마세요.
<laughs> 사지 마요.
<laughs> 이거는 왜냐면 이거는 고객님이 셀프로 하다 보면은 발톱 밑에 상처가 나면은 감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크고요. 저희는 이게 다 멸균되어 있는 도구예요. 근데 집에서는 이거를 멸균 과정으로 유지하기 어려우시잖아요. 그러면은 오히려 그 감염이 더 쉽게 일어나기 때문에 좋지 않아요. <laughs> 자꾸 도구를 탐내세요, 고객님. 저희도 셀프로 발 관리 쉽지 않아요. 그래서 네, 웬만하면 서로 해주는 게 제일 좋고 관리를 직접 받으시는 게 제일 좋고요. 자, 여기.
그 뭔가 시원해 보이더라고요.
음, 그쵸. 이게, 이게 시원하니까 저희는 웬만하면 요거는 제일 비추예요. 다시 브이앱 할게요. 자, 지금 발톱 조이는데요. 불편한 느낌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으시고요. 음, 찔리는 느낌 없, 없으시고.